안녕하세요, 유유자덕입니다. 여러분, 자전거 몇 년 타셨나요? 저는 한 오 년 정도 자전거를 탄 것 같은데, 아, 물론 그 어렸을 때 탔던 거 빼고 로드를 한 오 년째 타고 있는 것 같은데, 오늘 함께 할 게스트는 자그마치 로드를 십오 년째 타고 계시는 분입니다. 로드를 십오 년째 타고 있는 로드여신 종결자 지영님을 소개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한남 나들 뭐 여기서 사진 안 찍어도 돼요? 여기 되게 유명한 데예요. 지금 몰라서 그렇지 여기가 제일 유명한 데예요, 서울에서. 아니 진짜라니까요. 지금 내가 뻥치는 것 같죠?
바보 되는
아니야, 진짜래. 보농씨, 차, 여기가 서울에서 제일 유명한 데예요, 아니에요?
완전 유명한 자덕이라면은 바보 되는 기분.
맞아, 완전 유명한 데예요, 여기가. 아니야, 아니야.
네, 지영님은 대구에서 올라오셔서 서울 지리를 좀 잘 모르십니다. 그래서 제가 장난을 좀 쳤는데 대구시청 프로 선수 출신입니다. 사실 제가 놀려먹을 상황은 아닌데 장난을 좀 쳐봤습니다. 프로 출신인데도, 야, 저 손 보셨어요? 이게 프로 선수니까 당연히 잘 타겠지만 이게 나이도 어리고 또 서울지를 모르니까 뭔가 뉴뉴비 느낌이 나더라고요. 댄싱 하기 전에 저런 뒷사람한테 이렇게 시그널을 준다든지 뭐 이렇게 이제 본격적으로 uphill을 오르면서 당연히 제가 못 따라가죠. 이런 것들 보니까 아, 내가 이렇게 장난칠 수 있는 사람이 아니구나, 그런 것들을 좀 느꼈습니다. 여리여리 해가지고 잘 타겠냐 싶었는데 역시 다르더라고요. 제가 아는 여자 뉴뉴비 우리 친구들과는 다르죠. 예.
아, 네, 여기 한 반까지 가봤어요.
남산 몇 퍼센트로 올라가실 거예요? 나의 힘에 몇 할로 가겠다.
그냥 마지못해 올라가겠다. 아직도 오르막을 제가 왜 타는지 모르겠어요.
<laughs> 선수 그만둔 지 일 년 됐나요? 맨날 이렇게 탔을 거, 이렇게가 아니지. 이거보다 한 열 배 심하게 탔을 거 아니에요.
네. 그래서 이제 오르막 보면 내가 또 왜 이러고 있지?
<laughs> 그만뒀는데, 이게 싫어서 그만뒀는데. <laughs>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 혹시?
나이 스물다섯 살이에요.
스물다섯 살.
네.
보통 몇 살 정도까지 해요, 여자 선수들은?
제일 나이 많은 선수는 서른여섯.
<gasps> 아, 오래 하는구나.
근데, 근데 저는 너무 일찍 운동을 시작해가지고. 너무 질렸어요. 열 살 때부터.
와, 진짜 오래 했구나.
네, 제일 많아요. 그리고 체력이 조금 많이 힘들더라고요.
어, 아무튼 이따 올라가서 봐요. 가능하다면 제가 한번 쫓아가 볼게요. <laughs>
맨 뒤에 있을 텐데 쫓아오기 힘드실 거예요.
어, 아니, 제가 그래요.
네, 넘어지기 일부 직전에.
<laughs> 그러니까 저 중심 잡느라 막 이렇게, 이렇게 하거든요. <laughs>
열 살 때 시작해서 십오 년을 자전거를 탔으니 뭐 이렇게 힘들게 uphill 타는 게 싫으시겠죠. <laughs> 예, 보농씨 뒤에 발사 버튼 같은 저 메이크업 버튼을 이제 가지고 다니시는데, 여기 지영님은 뭐죠? 예, 생수통인가요? 아, 그러네요. 물통이네요.
지영 씨 땀도 안 나는 것 같은데?
뭐 남산 정도는 가볍게 오르셨는지 정말 숨도 안 차고 땀도 잘 안 흘리시더라고요. 저를 포함한 우리 크루들은 죽을 뻔했습니다. 남산을 갔다가 이제 북악 가는 길에 있는 광화문이죠. 경복궁 앞인데 지영씨가 여기를 처음 와봤대요. 뉴스에서만 봤었다고 그러더라고요.
어, 처음 와봤어요?
네. 뉴스로만 여기 저녁에 알죠, 여기.
<laughs> 뉴스에서 보다.
감회가 새롭네요.
축하드립니다. 여기 맨날 시위하는 데 아니에요.
그죠?
촛불 집회할 때 여기서 했던 거예요.
쪽이 있어요?
여기 여기 다 광화문 앞 광장.
지영씨가 생각보다 너무 순진해가지고 제가 좀 장난을 좀 쳐봤습니다.
신분증 가지고 왔어요? 네. 여기 지나갈 때 신분증 검사하고 들어가야 되는데? 청와대 옆길이라. <laughs> 순진하구나, 생각보다. <laughs>
비행기 탈 때 시간
저 때는 재밌는 줄 알았는데 편집하면서 보니까 되게 아저씨 같네요. 에이. 아무튼 이날 아재가 저 말고도 이렇게 많이 있었습니다. 저 뒤에 오는 건 저희 무리는 아닌 것 같은데 남산 북악은 뭐 항상 사람들이 많죠. 이게 장마 시작 전이니까 한 유월인가 오월인가 정도에 찍은 건데 빨리 다시 타고 싶네요.
여기도 남산이랑 비슷한.
경사는 비슷한데 길이가 딱 두 배예요.
사실 온라인상에서 보면 여신분들이 참 많이 활동하고 계시는데 저는 사실 여신분들을 별로 좋아하지 않습니다. 저에게는 한 명의 여신이 있기 때문이죠. 여보 사랑해. 근데 어쨌든 이 지영님하고 타면서 물론 살살 탄 거긴 하지만 그 여자분이 이렇게 월등하게 잘 타니까 좀 다른 세계에 있는 사람 같긴 하더라고요. 남자분들은 저보다 잘 타시는 분들을 너무너무 많이 만나봤는데 여자분이 저렇게 너무 여유있게 저는 죽을 것 같은데 타니까 아, 이런 사람이 여신이라면 여신이 아닐까 이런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오랜만이에요. 형. 아, 안 돼! 형. 형, 나 좀 데리고 가. 형. 같이 가요.
저희 크루에서 제일 착한 민승이 형인데 민승 트레인 항상 이렇게 uphill에선 제 앞에서 저에게 잡혀주시는 잡발을 당해주시는 형이라 이번에도 잡으려고 그랬는데 단호하게 잡지 말라 그러더라고요. 너무하네.
북악 오면 먹어야 되는 게 있어요. 특산물.
아.
일로 돌아들어. <laughs>
북악에서는 왜 저걸 자꾸 먹어야 되는지 모르겠는데 <laughs> 지영씨도 특산물이라니까 아 <laughs> 순진해 순진해. 사람은 순진한데 실력은 순진하지 않은 십오 년차 전 사이클 프로 선수의 북악 다운힐을 한번 감상해 보시죠. 너무 느리죠? 네. <laughs> 다운힐은 천천히 가는 게 제일 안전하고 좋습니다. 특히 이런 대회가 아닌 공도에서는 더 조심히 가야 됩니다. 앞에 차가 가고 있는데 이런 북악같이 코너가 많은 다운힐에서는 자전거가 오히려 좀 더 빠른 경향, 경향이 있어요. 그래서 앞에 차가 있으면 추월을 하려고 하지 말고 천천히 가는 게 좋습니다. 여기지영님은 대구시청 소속일 때 제가 인스타그램 팔로우를 했었는데 본인이 찍으시는지 아니면 작가님이 계셨는지 모르겠는데 진짜 멋있는 사진들이 많았거든요. 최근에는 자전거보다는 피팅 모델이나 스포츠 용품 모델 뭐 이런 것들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 유튜브도 하시는 것 같은데 그리고 워낙 좀 숫기가 없으셔가지고 이렇게 막 적극적으로 하지는 않으시고 어쨌든 채널은 있어요. 제가 여기 첫 번째 댓글에다가 링크를 달아놓겠습니다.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또 구독도 해주시면 감사할 것 같고, 제가 제목에 낚시를 좀 해가지고 죄송한데 낚시가 아니죠. 여신이라고 하면 보통은 예쁘신 분들을 우리가 여신이라고 많이 하는데 로드 여신 좀 되려면 그냥 예쁜 게 아니라 자전거도 좀 이 정도는 타줘야 우리가 여신이라고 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우리 여신분들은 부단히 노력해 주시고 저 같은 비루한 그냥 인간은 그냥 즐기면서 타도록 하겠습니다. 여신님들 화이팅! 유자 화이팅!